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삼십팔 장 묵상입니다. 삼십팔 장 삼십구 장은 마곡의 왕 곡이 이스라엘을 침략한다는 것과 이들 침략자들의 멸망과 선민의 영원한 회복이 예언됩니다. 여기서 마곡의 땅 곡은 그 정체가 불분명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악의 세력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마곡의 왕 곡에 대해서 선지자에게 당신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명하십니다. 하나님이 장차 그들을 전장으로 이끌어내실 것입니다. 그들은 기마병을 필두로 큰 무리를 이루어 출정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완전한 갑옷, 큰 방패와 작은 방패, 칼로 중무장한 군사들입니다. 곡이 그들의 우두머리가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통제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곡이 주도하는 연합군이 이스라엘 산에 거주하는 하나님 백성을 공격할 것입니다. 그들은 광풍같이 거칠고 구름같이 드넓게 이스라엘을 덮칠 것입니다. 이에 비해 하나님 백성은 아무런 대비 없이 한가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성벽은 물론 문과 빗장도 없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불을 보듯 뻔합니다. 곡의 잔인한 칼 앞에 하나님 백성이 쓰러질 일만 남은 듯합니다. 외국 상인들의 눈에도 이것은 전쟁이 아니라 약탈과 노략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악한 세력이 가지지 못한 강성함이 있으니 바로 보호자 하나님이십니다. 거룩하고 강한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곡을 심판하십니다. 애초에 곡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습니다. 곡이 연합군을 모을 때에도 평화롭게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 잔인하고 거칠게 들이닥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알고 계셨고 통제하고 계셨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곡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애굽이 무너져 내렸듯이 곡 연합군도 무너지고 또 무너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염병, 폭우와 우박 등이 심지어 불과 유황으로 곡을 심판하십니다. 이를 통해 온 세상에 오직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이 선포될 것입니다. 여러분, 현재 교회와 성도를 괴롭히는 악한 세력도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심판당할 것입니다. 우리는 악한 세력의 공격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이스라엘을 지키셨던 것처럼 우리를 지켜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악의 세력들과의 싸움입니다. 우리는 악한 세력 앞에서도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